학생들과 PPT 등으로 부산의 문화유산이나 독립운동가, 독도 등을 소개하는 자료 제작 과제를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혹시 학생들이 만든 소개 자료를 별다른 녹음 없이 동영상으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네, 심지어 그 동영상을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 등의 외국어로 더빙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인공지능을 이용하면 가능한데요. 예, 인공지능 음성 변환 기술을 제공하는 클로바 더빙을 활용하면 가능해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먼저 클로바 더빙에 대해서 알아보고 다음으로 클로바 더빙을 활용한 외국어 더빙 동영상 제작 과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로바 더빙을 활용한 수업 적용 사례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로바 더빙은 네이버에서 제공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아마 여러분들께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유튜브에 많은 선생님들께서 원격 수업 자료를 이 클로바 더빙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올려주신 것들을 아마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겁니다. 네, 마찬가지로 네이버에서 제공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이버 아이디를 로그인하라는 메시지가 제일 처음에 나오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클로바 더빙을 언제 활용하면 가장 유용할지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바 더빙은 이때 가장 유용합니다. PPT로 만든 과제를 단순히 PPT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동영상으로 만들고 싶은데 내 목소리가 아니라 다른 목소리로 더빙하고 싶을 때, 지금 제가 목소리가 조금 나갔는데 이런 실수를 하지 않거나 다른 목소리로, 즉 기계의 목소리로 약간 밝은 톤 성우 목소리로 하고 싶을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더 뛰어나서 인공지능 음성 변환 기술을 제공하기 때문에 자막을 목소리로 변환시켜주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 그런데 외국어 음성도 지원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당연히 외국어 음성을 지원하기 때문에 자막이 그 언어 외국어면 그 언어에 맞는 자막을 본토 발음으로 <laughs> 읽어주게 됩니다. 즉, 우리말로 만든 과제를 외국어 더빙으로 다양한 외국어 버전 소개 동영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제일 처음에 안내했던 바와 같이 부산을 소개하는 영상을 영어뿐만이 아니라 일본어, 스페인어 등으로 만들어서 우리 그 부산 관광안내청 같은 곳에 제공하면 현재 실제로도 그쪽에서도 이런 기술을 활용해서 외국어 버전 영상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학생들도 손쉽게 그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클로바 더빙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초 준비물이 조금 필요합니다. 먼저 컴퓨터에서만 사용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익스플로러에서는 되지 않고요. 크롬 그리고 웨일 브라우저, 네이버에서 새로 제공하고 있는 브라우저인데요. 웨일 브라우저에서만 실행이 됩니다. 현재로서는 모바일, 즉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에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금 보시는 것처럼 아직 앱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아이디를 필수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제작하려면 미리 학부모님, 즉 보호자의 동의를 받아서 아이디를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만 14세 이하인 경우에는 보호자 동의가 필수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도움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런 작년까지는 2020년까지는 다 무료였는데, 무제한 무료였는데 2020년 12월자를 기준으로 제한이 생겼습니다. 이제 유료화가 점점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는 한 달에 자막을 3,000자까지, 그리고 다운로드는 10회까지만 가능하도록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29일 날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현재로서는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 그 외에는 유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일 처음에 첫 그 인트로에서 안내드린 바와 같이 클로바 더빙은 영상으로 변환시키기 위해서는, 그 더빙을 입히기 위해서는 동영상 파일 혹은 PDF 파일만 더빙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보통 자료 제작을 PPT로 만드는데요. 이 PPT를 PDF 파일로 변환시켜 두어야 됩니다. 그 PDF로 변환시키는 파일은 제일 인트로에 제가 간단하게 안내해 두었고요. 아니면 뭐 네이버 등에 PDF 파일 변환하는 방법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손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